너무 추워서 <laughs> 지금 피디님하고 저하고 손도 퉁퉁 벗고 뭐 마치 마치인지 맛이 맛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마치 제가 여기 온 것만 건 마치 나 그래 그래 마치 뭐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. 크림 브릴레.
블랙 밀크티요?
네.
두 개 결제해.
밀크티 두 잔 나왔습니다. 여기는 제 피디님이 시키신 딸기 오레오 어쩌고저쩌고 밀크티고 저는 크림 브릴레 밀크티. 크림 먼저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굉장히 뭔가 계란 푸딩처럼 예쁘게 생겼죠. 거기에 단맛이 많이 나는, 제가 또 달달한 달걀찜을 좋아하거든요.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기대가 돼요. 어씨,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. 크림도 먹으니까 이걸 한번 열고, 오, 진짜 좋아요.
향이 확.
향. 크림 브릴레를 제가 좀 좋아해요. 이게 그 타르트처럼 약간 디저트로 있는 그거 아닌가요? 그걸 녹인. 어우, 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 어우, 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 어우, 너무 맛있다, 이거. 맛있습니다, 여러분. 진짜 맛있어요.
크림 향이. 저 크림 다 드셨네요.
근데 좀 녹을 걸 그랬네요. 좀, 달진 않네요. 블랙 밀크티여서 그런가? 전 단 게 좋은데. 근데 맛있어요. 너무 달면은 진짜 잘 못 먹어요. 제가 단 걸 좋아해도.
원래 모리남도.
네. 자, 끌게요. 네. 아, 이거. I love you so much. 네. 맛이 맛인지 마친지 뭐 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가로수길 한복판 또 메인 거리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좋은 위치에 있는 밀크티 전문점에서 먹고 나왔고요. 저는 크림 브릴레 밀크티를 먹었고요. 전 단 걸 좋아하는데 크림 브릴레가 적당히 너무 달지 않아서 괜찮았고요. 대신 블랙 밀크티는 블랙 밀크티다 보니까 너무 또 달지가 않아서 살짝 밀크티가 달았고 달았으면 어땠을까라는 뭐 그런 마음이 들어서 한 4점 정도 드리겠습니다. 네, 가격도 뭐 그렇게 비싼 것 같지도 않고요. 밀크티 좋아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이었다고, 아, 음식? 네, 뭐 음료였다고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또 커피 전문점, 밀크티 전문점 가로수길에 마치마치 네, 와봤습니다. 맛이 맛인가요? 마치 마치인가요? 뭐 몰라요. 하여튼 그냥 해봤습니다. 네, 맛있게 먹었어요. 안녕히 계세요. I love you so much. 또 마치 검색해보니까 스페인어로 돌팔이 의사라는 뜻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마치 마치면 돌팔이 의사, 돌팔이 의사인가? 뭐 돌돌 의의? 이거 뭐 아니겠죠. 네, 하여튼 I love you so much고요. 여러분, 저 모리남도 많이 love you so much 해주세요. 네.